창호입니다. 오늘은 저희 스토어 5만원 이상 구매자들 추첨하는 이벤트를 추첨합니다. 어? 이 맞나 이 말이? 어쨌든 구매자 이벤트를 추첨할 건데, 추첨 방식은 요렇게 안에 통 안에 보시면 요렇게 다들 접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뽑을 거고요. 공정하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상품이 꽤 많아요. 겨울이라서 매출 증진에 도움이 될까 했던 이벤트인데 상품이 꽤 많습니다. 먼저 5등 5명부터 뽑아볼까요? 5등 5명부터. 5등. 네, 안녕하세요. 5등 5명. 전 보지 않겠습니다. 5명. 5등 5명 상품이 저희 카본 100m 라인 5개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탈락. 엣지로드 사진. 먼저 8번. 8번. 8번 라인 5등. 8번. 그 다음 23번. 23번. 다음 6번. 6번. 13번. 13번. 19번입니다. 저희 요거 추첨 지금 4등, 3등, 2등, 1등 남았는데, 요거 추첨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내일 말레이시아 MCT 국제 낚시 토너먼트 11개국이 참가하는 그 대회에 저희 한국팀을 이끌고 대회를 가거든요. 근데 그 대회 때 응원해주시는 댓글 남겨주시는 분 영상에 한해서 저희 또 선수분들 사인 루어 또한 사인이 총 다 들어간 후드를 선물 드릴 예정이니까 거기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참가하는 응원 선수분들 많이 참가해주세요. 저희 이제 4등 4명 뽑겠습니다.
4명. 4등 4개. 4등에는 15번. 4등 경품은 저희 YBF 버프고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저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사용해 보시는 분들 대부분 다들 만족하시는. 7번. 22번. 다들 1등 저 에메랄다스 EX포트나 시마노 벤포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21번. 3등에는 네스타웃 방수 방진 배터리인데 이게 낚시꾼들이 사용하기 좋게 방수 방진으로 돼 있는 배터리거든요. 제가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방수 방진 배터리고요. 가격은 5만원 정도 합니다. 한 명. 14번. 저희 2등에는 2등 추첨 사은품에는 YBF 구명조끼거든요. 10만원 중반대 하고 있는 구명조끼입니다. 짠! 2등에는 3번. 3번. 마지막 1등. 1등은 다이와 에메랄다스 EX포트 또는 시마노 벤포드 중에 고르는 거거든요. 쭉 뽑아볼게요. 짠. 1등은 9번입니다. 제가 당첨자들은 따로 문자 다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에 주소랑 보내주시면 여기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내일 말레이시아 국제 토너먼트 대회 나가는 거 선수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 응원이 되게 힘이 돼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경품 이벤트도 하고 할 거니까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매해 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